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르크입니다. 자, 오늘은 파이널컷 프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콜 아웃 타이틀 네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각각의 스타일이 있고요. 이 스타일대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스타일을 선택을 해서 간단한 드래그를 통해서 영상에 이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자막 타이틀입니다. 우선 첫 번째 타이틀부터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콜 아웃 타이틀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지 내용을 넣을 수 있고요. 자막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이 스크린상에서 이 on screen 이 컨트롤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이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오른쪽 inspector에서 이제 원하는 글자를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보통 어, 위쪽에는 이제 제목을 이제 좀 넣게 되겠죠. 그리고 아, 아래쪽에 텍스트 이 번에는 좀 세부적인 내용을 이제 넣게 되는데, 저는 이제 뭐 위키백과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복사를 한 다음에 이제 자막을 선택한 다음 텍스트 이 번 inspector를 통해서 이제 정보를 입-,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박스 색깔도 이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글자가 좀 잘 보일 수 있는 그런 색깔, 혹은 영상의 어떤 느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색상을 선택을 해서 어, 박스의 색상을 변경을 할 수도 있고요. 혹은 이 내부 채우기 이 부분을 체크를 해제를 해서 이렇게 투명하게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어, 이제 영상에서 이제 원하는 부분을 이제 선택을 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언제든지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텍스트 역시 선택을 한 다음에 이제 text inspector에서 구체적으로 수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런 스타일로 연출이 돼서 영상 속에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애니메이션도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 시작 애니메이션이 있고요. 또 종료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각각 이제 체크를 통해서 이제 애니메이션 여부를 이제 어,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타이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타이틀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식으로 네, 마찬가지로 on screen control이 있어서 여기에서 화면에서 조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세부적인 내용 역시 inspector를 통해서 네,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난 다음에 좀 여백이 많이 남는다면 이 상자 내부 길이 조절을 이용해서, 어, 좀 이 글자 내용에 맞게끔 이렇게 수정을 할 수 있고요. 글자 위치도 네, 선택을 해서, 어, 좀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깔끔하게 그리고 세부적으로 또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네, 이렇게 숫자를 통해서 또, 어, 입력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재생을 해보면 네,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적용이 돼서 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여기 포지션도 있어요. 이 포지션을 이용을 해서 네, 정확한 네, 구체적인 값을 통해서 위치를 변경할 수도 있고, 로테이션, 네, 회전을 또 이렇게 줄 수 있습니다. 회전을 주게 되면 네, 이렇게 좀 더 어, 다양한 형태로 예, 정보를 이제 넣을 수 있는데, 어, 이거는 이제 선택 사항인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네, 어, 넣고자 하는 곳에 이제 그림에 맞게끔 이렇게 위치를 변경해 주시면 되고, 어, 색상 역시 음, 마찬가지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타이틀도 네, 한번 이렇게 드래그를 통해서 적용을 해보면 여기에도 역시 어, 스타일이 비슷하지만 약간 방향이 예, 어, 아까와는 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하고 삼 번하고 대부분의 기능은 똑같은데 이제 그 방향만 좀 달라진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여기도 상자 내부 길이 조절을 통해서 네, 상자를 좀 더 다듬을 수 있고요. 혹은 네, 글자를 또 어, 어떤 수정을 한다거나 네, 이렇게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박스 길이 같은 것들을 조절을 하다 보니까 좀 불편해서 이제 반응형으로 만든 것이 이제 사 번 스타일인데요. 이 사 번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입력된 글자의 수만큼 박스의 길이가 이렇게 조정이 되는 반응형 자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대부분의 기능 역시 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어, 유사한데 외곽선, 네, 색상, 네, 이렇게 점이나 이런 부분도 어, 수정을 할 수가 있고요. 상자 내부 색상도 역시 어, 그런 색깔 맞춤을 통해서 네, 이렇게 구성을 해주시면 좀 더 다양한 형태로 예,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연출을 하고 난 다음에 재생을 해보면 네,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사 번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음, 다만 좀 유의점이 있는 게 저런 모양이 돼버리면 좀 이제 링크가 좀 깨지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반응형 자막을 쓰실 때는 그냥 저렇게 오른쪽 상단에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스타일로, 어, 쓰시는 것을 좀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템플릿 파일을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어, 템플릿 파일을 다운로드 받은 후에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폴더가 이제 생성이 되는데요. 이 폴더를 이제 복사를 해 주셔야 됩니다. 복사를 한 다음에 이제 이 동영상 폴더로 이동을 해 주셔야 되는데, 혹시 이 동영상 폴더가 이 사이드바에 없으신 분들은 이 파인더의 위쪽에 보시면 이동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이동이라고 하는 메뉴에서 이 폴더로 이동, 이것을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어, 아, 위와 같이 물결표를 일단 입력해 주신 다음에 여기 슬래시 그리고 동영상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어, 리턴 키를 누르게 되면 이제 동영상 폴더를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 이제 모션 템플릿이라고 하는 폴더가 있는데요. 이 폴더가 없으신 분들은 이제 생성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생성을 할 때 이제 이 확장자가 모션 템플릿 어, S가 들어가고요. 점 localized, 네, 이게 들어갈 수 있게 어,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모션 템플릿 폴더 안에 이 타이틀이라고 하는 폴더가 있는데 이것 역시 어, 점 localized 이렇게 확장자가 네, 이렇게 돼 있는 폴더입니다. 여기 안에 들어가셔서 어, 저는 이제 제 이름을 따서 이제 Park title이라고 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폴더 통째로 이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 타이틀이라고 하는 폴더 안에다가 그냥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이 콜 아웃 타이틀 네, 폴더가 들어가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에서 모션 템플릿 타이틀이라고 하는 폴더 안에 넣으시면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